혹시 자료 찾다가 인터넷 탭 수십 개 열어놓고 결국 내가 뭘 찾고 있었는지조차 까먹은 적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자, 오늘은 바로 그 혼돈을 한 방에 끝내줄 엄청난 도구 AI 리서치 조수 노트북 엘엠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이걸 쓰면 우리의 학습과 리서치가 얼마나 혁신적으로 바뀌는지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우리가 사는 시대가 참 아이러니해요. 정보는 정말 바다처럼 넘쳐나는데 막상 내가 필요한 딱 그 정보, 그 인사이트를 찾아내는 건 오히려 더 힘들어졌거든요. 정말 그렇죠?
자, 그럼 이걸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 가슴을 뜨겁게 했던 이천이 년 월드컵. 만약에 그때 그 모든 골 장면을 다시 찾아서 보고서 하나를 만들어야 한다면 어떠세요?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눈앞이 캄캄해지지 않으세요?
아마 대부분 이렇게 시작하겠죠. 검색창을 열고 그러다 보면 어느새 화면은 수십 개의 탭으로 뒤덮여 있을 거고요. 이 기사 봤다가 저 영상 봤다가 흩어진 퍼즐 조각 맞추려고 애쓰다 보면 시간은 훌쩍 가버리고 머릿속은 더 복잡해지기만 하죠. 바로 이 정보의 미로 속에서 우리를 구해줄 구원투수가 등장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노트북 엘엠. 이 복잡하기만 한 리서치를 아주 명쾌하고 즐거운 발견의 여정으로 바꿔주는 나만의 개인 비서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노트북 엘엠은요, 그냥 뭐 찾아주는 검색 엔진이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면 인터넷 전체가 아니라 바로 내가 제공한 자료에만 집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한테 가장 중요한 그 자료들 속에서 숨겨진 광배를 찾아내고 핵심을 꿰뚫는 통찰력을 선물해주는 진짜 나만을 위한 AI 조수인 셈이죠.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자, 아까 우리를 막막하게 만들었던 바로 그 과제, 이천이 년 월드컵 골장면 리서치. 이걸 노트북 엘엠이 얼마나 순식간에 해결하는지 지금부터 직접 보여드릴게요. 과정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간단합니다. 첫째, 리서치 재료가 될 소스를 모아서 넣어주고요. 둘째, 에이아이랑 대화하듯이 탐색하면서 숨은 의미를 발견하고 마지막으로 그 발견들을 깔끔하게 노트에 착착 저장하면 끝이에요. 복잡한 건 에이아이한테 다 맡겨버리고 우리는 그냥 발견의 즐거움만 누리면 되는 거죠. 자, 시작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이천이 월드컵 한국 골 장면 좀 찾아줘 하고 알려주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노트북 엘엠이 알아서 웹을 싹 뒤져서 가장 관련성 높은 유튜브 영상이나 웹사이트 같은 핵심 자료들을 눈 깜짝할 사이에 모아줍니다. 더 이상 자료 찾으러 헤맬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바로 여기서 진짜 마법이 시작됩니다. 이렇게 흩어져 있던 자료들을 가지고 마인드맵 버튼에 딱 누르는 순간 에이아이가 이 모든 정보를 순식간에 분석해서 이천이 월드컵 사 강 신화라는 하나의 거대한 지도로 만들어버립니다. 복잡했던 정보들이 한눈에 딱 들어오는 지식의 지도가 탄생하는 거죠.
이제 우리는 이 멋진 지도를 들고 정보 탐험을 떠날 시간입니다. 수많은 탭 사이를 오가면서 길을 잃는 대신 이 잘 정리된 지도 위에서 우리가 원하는 보물을 정확하고 빠르게 찾아 나설 수 있게 된 거죠.
자, 지도를 한번 볼까요? 펼쳐보니까 주요 경기, 주요 선수처럼 에이아이가 핵심 주제들을 이미 다 정리해놨네요. 음, 저는 선수들의 활약이 가장 궁금하니까 망설일 필요 없이 주요 선수 카테고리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역시 사 강 신화의 주역들이 한눈에 보이네요. 안정환, 설기현, 그리고 박지성 선수까지. 이 중에서 저는 온 국민을 열광의 도가니로 몰아넣었던 포르투갈전의 바로 그 골, 박지성 선수의 기록을 한 번 더 깊게 파고들어 가보겠습니다.
박지성 선수를 클릭해서 따라가 보니 마침내 우리가 찾던 목적지가 보입니다. 바로 포르투갈전 결승골. 자, 이 마지막 클릭 한 번으로 그 역사적인 순간의 모든 정보가 우리 눈앞에 펼쳐지게 될 겁니다.
와, 이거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우리가 수많은 기사와 영상을 다 뒤져야 겨우 찾아냈을 그 핵심, 이 골이 대한민국 축구의 역사를 바꿨다는 그 엄청난 의미를 단 몇 번의 클릭만으로 에이아이가 정확하게 짚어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진짜 통찰력이죠.
그런데 이 탐험은 단순히 정보를 훑어보고 "아, 그렇구나" 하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모든 발견의 과정이 차곡차곡 쌓여서 나만의 완벽한 지식 창고, 즉 최종 결과물로 재탄생하게 되죠.
탐색하는 중간중간에 노트에 저장 버튼만 눌렀을 뿐인데 보세요. 우리의 발견들이 이렇게 체계적인 리포트로 딱 정리됩니다. 박지성, 안정환, 설기현 선수의 결정적인 골에 대한 분석이 순식간에 완성됐어요. 이제 이걸 가지고 발표를 하든 글을 쓰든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거죠. 혹시 기억나세요? 우리가 맨 처음에 상상했던 그 혼란스러운 검색 과정 말이에요. 수많은 탭, 흩어진 정보들. 이제 그 모든 게 단 몇 번의 클릭만으로 이렇게 명쾌한 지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건 그냥 좀 편리해진 수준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혁신이라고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더 좋은 검색 도구가 나왔다, 이 정도의 의미가 아니에요. 우리가 지식을 대하고 배우고 또 새로운 걸 창조하는 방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는 완전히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는 신호탄인 셈이죠.
한번 비교해 볼까요? 과거의 방식은 시간을 엄청 들여서 흩어진 정보를 그저 수집하는 데 그쳤다면 노트북 엘엠은 순식간에 정보를 이해하고 구조화해서 우리에게 통찰력을 안겨줍니다. 단순 노동에서 진짜 통찰로 학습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그리고 이 강력한 이해력은 텍스트를 넘어서 영상까지 쭉 확장됩니다. 예를 들어 한 시간짜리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의 긴 인터뷰 영상, 이거 언제 다 봐요? 하지만 링크 하나만 노트북 엘엠에 축 던져주면 그 안에 담긴 핵심 철학과 비전을 정확하게 요약해줍니다. 시간이 없어서 놓쳤던 깊이 있는 지식에 이제 누구나 쉽게 다가갈 수 있게 되는 거죠.
노트북 엘엠 같은 도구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제 우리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허우적거리는 대신 에이아이라는 강력한 파트너와 함께 지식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시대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의 일과 학습은 이 새로운 파트너와 함께 앞으로 어떻게 진화하게 될까요? 그 미래는 바로 여러분의 질문에서 시작됩니다.